아, 신났죠?
장비 두 번째 사기썰. 안녕하세요, 윤가지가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새 라켓을 드디어 엄청 갖고 싶었던 라코스테 라켓을 샀어요. 어, 라켓 시타를 해보기 위해서 코트에 나왔습니다. 한번 해볼까요? 고!
오케이. 아니 저분 잘하는데? 어제보다 훨씬 나아.
이게 더 좋아.
아, 이쯤 돼. 나이스! 왜 이렇게 좋아?
이게 라켓이 좋아.
역시 운동은 장비빨인가요?
네.
신났다, 신났어. 어. 스포츠는 장비빨이 있나봐요.
장비가 바뀌고 라켓이 마음에 드니까 아, 더 치고 싶어.
만족스러우세요, 지금?
너무너무요. 오, 이 지금 여기 올림픽 테니스장인데 제 라켓보다 예쁜 거 못 봤어요.
만족하고 있다.
예, 이겼다! 이겼다!
Saltwater crocodiles.
천재라서.
다행이야!
아, 상당히 행복해 보입니다. 오늘 첫 라코스테 라켓 시타 지금 한 반 정도 지났는데 어때요?
완벽합니다.
인생 라켓인가요?
게임에서 제일 비싼 아이템을 얻은 느낌이에요.
아, 이전 라켓이랑 비교하면 어때요?
이전 라켓이 내가 있었나요? <laughs> 기억이 안 나요. 아빠가 테니스 라켓을 주셨어요.
나아진 점이 어떤 것 같아요?
얘가 뭔가 더 휘두를 때 가벼워요. 무게는 실제로 얘가 이십 그램 넘게 더 무거운 라켓인데 실제 사용했을 땐 얘가 더 가벼운 느낌. 컨트롤이 더 잘 된다.
아, 아, 라켓 컨트롤이 된다. 테린이 이 개월 차가. 아, 신났죠? 네. 와, 너무 좋아. 와, 미쳤다. 소름 돋아. 발 안 움직였죠? 오케이.
아이고.
오늘 좀 아쉬웠던 점.
한 시간 잡고 남의 좀 비어있는 코트에서 지금 두 시간 차 이렇게 치고 있는데 한 시간이 넘어가면 집중력을 잃어가지고 <laughs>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시간 정도는 쳐야 될 텐데 한 시간 한 십 분 넘어가면서 집중력이 흐려지니까 공이 잘 안 쳐진다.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.
Good shot! 마음에 들었지 이거? 따봉! 일요일 아침 올림픽공원에서 랠리와 연습을 한번 해봤는데 오늘 어떠셨나요?
네. 새로운 라켓을 처음 시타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그런지 장비빨을 받았는지 어마어마하게 잘 쳤던 것 같아요. 어. 적응의 시간 따윈 필요 없었습니다. 그냥 막 굉장히 잘 쳤고 몸도 가볍고 라켓도 가볍고 어, 좋았어요.
따봉!
것 같아요.
어떻게 그 라켓 얘기를 좀 할까요?
네.
아니, 좀 라켓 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이거는 라코스테 이백칠십 그램짜리 라켓입니다.
이게 언제 출시된 라켓인가요?
언제 출시됐는지는 잘 모르겠고 제가 <laughs> 하여튼 이게 제가 테니스 볼 머신 거기 하는데 나온테에 가가지고 어떤 여자가 여자애가 치고 있는 걸 처음으로 보고 와, 테니스 라켓도 저렇게 예쁜 게 있구나 처음으로 알았어요. 사실 테니스 라켓 중에 마음에 드는 게 그 롤랑가로스 책 그거 빼고는 없는데 이걸 보자마자 저건 내 거야 해가지고 사려고 보니까 음. 근데 지금 출시된 지 좀 돼가지고 새 상품이 없어요. 아니면 해외 배송으로 오십만 원 주고 사던지 해야 되는데 다행히 제가 라켓 구하던 도중에 이게 중고 그 라켓 하는 카페에 떠가지고 제가 이렇게 됐습니다. 근데 이게 거의 완전 완전 새거. 손잡이도 깨끗.
아, 이거 라켓 구매에 있어서 이제 고민도 되게 많고 에피소드도 많았다고 하는데 뭐 좀 얘기 썰 좀 풀어주세요.
네네, 그렇습니다. 아, 제가 이 라코스테 라켓이 중고나라에도 잘 안 떠요. 중고 라켓도 이게 인기가 하도 많다 보니까. 근데 이게 처음에 뜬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내가 바로 연락을 했는데 이분이 제가 강남 쪽 사는데 잠실 사시거든요. 근데 자꾸 직거래 안 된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막 택배로만 보내겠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럼 선입금을 해야 된다. 어, 택배로만 한다. 택시 타고 가면 만 원 거리인데 그것도 안 되신다고 막 계속 그러다가 그, 그때 주말이었는데 수요일까지 다른 거래자가 나오면은 그 사람한테 한단 식으로 그 사람한테 먼저 준다는 식으로 압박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. 그러다가 결국은 이렇게 취소가 됐는데 그 사람이 사기꾼 같은 게 막 그 중고 라켓 카페에 아이디도 되게 여러 개인데 막 팔았다고 올렸던 거래 완료 떴던 라코스테 가방이 막 계속 그, 그 사람 전화번호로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.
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, 여러분. 음.
어, 완전 사기 당할 뻔했죠.
네.
어, 어떻게 잘 피해 가셨네요.
어, 그, 일단 하실 때 꼭 그 사람 게시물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세요. 그리고 전화번호 있으면 아이디 여러 개 쓸 수도 있으니까 전화번호 검색해가지고 뭐 어떤 글들을 올렸나 보시고 선입금 절대 안 됩니다.
이게 네이버는 또 안전거래라는 좋은 시스템이 있잖아요.
음, 음. 네, 음.
이걸 통해서 거래하면 되지 않았나요?
네, 이거 저도 안전거래로 했는데 안전거래 하실 때도 이 사람이 안전거래로 안 올렸었거든요. 근데 제가 안전거래 하고 싶다 해가지고 그 사람이 게시물을 다시 안전거래로 올려줬어요. 여기서 또 조심해야 될 게 링크를 이렇게 주는 경우가 있대요. 그래서 거기 들어가면은 네이버 안전거래처럼 꾸며가지고 이렇게 사기꾼들이 이렇게 꾸며놓는단 말이야. 거기다, 그래서 거기다 입금을 하면은 내 돈이 이미 날아가는 거야.
아, 그 블레이드 살 뻔 하다가도 또 사기 당할 뻔한 썰 있었다면서요.
그래서 링크, 응. 네, 맞아요. 맞아요.
두 번째 썰.
<laughs> 두 번째 사기썰.
아니, 호구인가요?
<laughs> 원래 라코스테 살려다가 이게 하도 물품이 없으니까 원래 내가 윌슨 블레이드 브이 세븐 아니면 팔을 사야겠다 마음을 먹고 카페에 삽니다 글을 올렸어요. 이거 라켓 있으면 주세요 이렇게 올렸는데 그 사람들이 카톡으로 접근을 했어. 내가 뻔히 번호를 올렸는데 갑자기 카톡으로 연락을 하는 거야. 문자를 하면 되지. 두 명이 들어왔어. 두 명이서 저희 동호회에서 이거 파시는 분 있어서 제가 중개해드려요 해가지고 그 사람이 셋이 있는 톡방 만들고 그 사람은 중개인은 나간 거예요. 근데 그 사람들도 선입금 해라. 그리고 내가 어디냐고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창원이라고 지역을 먼저 말하는 거죠. 그리고 선입금 아니면 절대 안 된다. 아니면 반이라도 먼저 입금해라. 계속 입금을 요구하는 거야. 그래서 아, 안 할래요. 나 안 할래요 하고 나갔죠.
아, 그러면 이 인 일 조로 사기 당할 뻔했던 건가요?
네! 네! 카톡으로 접근하는 사람, 선입금 요구하는 사람, 자, 지역 멀다고 지역 갑자기 까는 사람 절대 안 돼요. 무조건 안전거래 하세요. 안전거래. 그것도 안전거래 할 때도 링크 보내주면 절대 들어가지 말고 그 사람 아이디 들어가서 그 사람이 작성한 게시물에서 내가 찾아서 들어간 것만 가능합니다. 제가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짜잔 성공적으로 사지 않았습니까?
짜잔!
꼭 안전거래 하세요, 여러분.
그러면 라켓 좀 디테일 좀 소개 좀 해주세요. 가 되게 많.
제일 예쁜 거는 이, 이거 뭐라 하죠? 스트링? 사람 이렇게 라코스테 로고가 이렇게 박혀있어요.
네.
화이트 배경에 하늘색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이게 또 그라데이션으로 여기 진한 하늘색에서 연한 하늘색으로 이렇게 이런 디테일. 그리고 이거 이렇게 이거 이거 뭐라 하죠?
그립.
<laughs> 그립, 그립 바꾸면 이렇게 남의 스티커, 남의 브랜드 스티커 이렇게 붙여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 고무밴드로 이렇게 이거 가릴 수 있게 또 있어요. 여기에도 라코스테, 여기도 보이나? 라코스테 라코 이렇게 써 있어요. 이런 디테일.
음. 그러면 라켓 스펙 좀 얘기해 주세요. 이게 몇 그램이죠?
이게 이백칠십 그램.
종전에 쓰던 게 어떤 몇 그램이었죠?
그 전에 그 오버헤드 라켓은 이백오십 그램에 빵이 한 백십삼 됐죠? 엄청 큰 빵이었어요. 휘두를 때 무거웠어. 들고 있을 때 엄청 가벼운데 휘두를 때 무게가 앞으로 확 쏠리면서 이 무거운 느낌이 들었는데 이거는 생각보다 무겁지 않아요. 포감이 있어서 그런지 가볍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
깃털처럼 가볍다?
<laughs> 깃털처럼 가볍다.
스포츠는 장비빨이다? 아니다.
스포츠는 장비빨이 맞다. <laughs> 여러분 예쁜 거 쓰세요. 무조건. 남의 말 신경 쓰지 말고 내가 마음에 드는 걸 써야 됩니다. 어, 그게 제일 잘한 거고 그게 제일 좋은 장비예요. 그러면은 다음에도 라코스테 라켓과 함께 <laughs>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! 바이! <laughs>